안녕하십니까? 저희 팀은 머신러닝 기반 종합 건강 위험도 예측 시스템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건강은 가장 중요한 자산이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바쁜 일상 때문에 정작 자신의 건강 상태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의식에서 출발하여 누구나 쉽고 빠르게 자신의 질병 위험도를 확인할 수 있는 웹 솔루션을 개발하였습니다. 지금부터 그 내용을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수행 배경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급속한 고령화와 서구화된 생활 습관으로 인해 암, 당뇨, 심장병과 같은 만성 중증 질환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질병들의 공통점은 조기 발견이 생존율을 결정짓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 초기 증상이 뚜렷하지 않아 치료의 골든타임을 놓치곤 합니다. 또한 정밀 건강검진은 시간과 비용 부담이 커서 매번 받기가 어렵습니다. 결국 많은 분들이 막연한 불안감을 안고 살아가거나 인터넷의 부정확한 정보에 의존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의료 전문가 없이도 가능한 일 차 자가 진단 도구를 개발하고자 했습니다. 한국인의 주요 사망 원인인 폐암, 당뇨병, 간암, 심장병 등 사 대 질환에 대해 사용자가 알고 있는 기초 정보만으로 즉각적인 위험도를 예측해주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본 과제의 핵심 목적입니다. 다음은 시스템 개발 내용입니다. 저희는 데이터 과학의 핵심인 파이썬과 scikit-learn 라이브러리를 활용했습니다. 첫째, 데이터 전처리 과정입니다. 신뢰도 높은 공개 dataset을 수집한 후 머신러닝 모델이 데이터를 정확히 이해할 수 있도록 가공했습니다. 특히 성별이나 흉통 유형 같은 범주형 데이터는 컴퓨터가 숫자의 크기로 오해하지 않도록 one-hot encoding 기법을 적용하여 독립적인 벡터로 변환했습니다. 둘째, 예측 모델링입니다. 질병의 유무를 판단하기 위해 로지스틱 회귀 알고리즘을 채택했습니다. 이 알고리즘은 단순히 위험하다, 아니다를 넘어 팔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위험하다는 구체적인 확률값을 제공하기 때문에 사용자에게 훨씬 설득력 있는 결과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문제 해결 부분 강조. 특히 개발 과정에서 클라우드 환경과 로컬 환경 간의 라이브러리 버전 차이로 모델 호환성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저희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로컬 환경에서 데이터를 로드하고 모델을 자동으로 생성하여 저장하는 파이프라인 스크립트를 사용하여 시스템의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셋째, 웹 애플리케이션 구현입니다. 개발된 네 가지 모델을 STREAMLIT 프레임워크를 통해 하나의 웹 앱으로 통합했습니다. 일반 사용자가 어려운 의학 용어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모든 입력 항목을 한국어로 순화하여 매핑하여 편의성을 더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시스템의 특장점과 기대 효과입니다. 가장 큰 강점은 압도적인 간편함입니다. 복잡한 채혈이나 영상 촬영 없이 스마트폰이나 피씨로 접속해 몇 가지 질문에 답하는 것만으로 수초 내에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병원에 가봐야 할까? 를 고민하는 분들에게 가장 빠르고 효율적인 의사결정 기준이 됩니다. 물론 현재는 학습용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여 임상적 정밀도에는 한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향후 병원과 협력하여 실제 의료 데이터를 확보하고 모델을 고도화한다면 단순 예측을 넘어 의료진의 진단을 보조하는 전문적인 시스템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본 시스템이 국민들의 건강관리 패러다임을 치료에서 예방으로 바꾸는데 기여하기를 바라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